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나노신소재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시장이 조금 많이 밀렸어요. 그쵸? 예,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밀리긴 했는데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생각되는 것이 뭐예요? 21선이 일단은 버텼다라는 거죠. 만약에 내일 21선이 이렇게 깨버리고 나온다라고 하면 얘도 다시 이렇게 밀려 내려갈 수 있어요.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쫄지 말고 여기서 뭐 합니까? 일단 들어가요. 예, 일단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양봉이 나오거나 조정이 나온다고 했을 때 꼬리를 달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나 얘도 단봉이 나오거나 21선은 다시 한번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여기서 뭔가를 대응을 할 것은 아니에요. 예, 우리가 대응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는 13만원, 14만원 요 라인 구간이니까 그걸 변경하지는 마시고 인내해 보세요. 예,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한번 눌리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오면은 매수하고 안 오면 기다리면 됩니다. 아시겠죠? 내가 여기서 들어가는 그 순간 남들보다 평단이 높아지기 때문에 남들은 여기서 수익일 때 나는 본전일 수밖에 없고요. 남들은 여기서 5% 수익일 때 나는 1% 수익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식은 남들보다 조금 더 낮은 곳에 사고 남들보다 동일하게 팔거나 남들보다 낮게 팔아도 뭐 수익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남들보다 높게 팔면 더 좋기는 하죠. 자, 일단은요, 우리는요 여기 라인에서 매도를 했고요. 그쵸? 우리가 여기서 좀 매수를 했고 여기서 매도를 했고 그리고 이렇게 뭐 갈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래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시나리오 작성해서 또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내 자금이 여기에 묶여 있으면 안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올라가는 구간에서 수익 구간이 내가 원했던 20%, 30% 정도의 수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손실이 아닌 수익에서 마무리해갖고 자유로운 상태에서 새로운 시나리오 작성해서 들어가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물론 이게 이렇게 오지 않고 여기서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나중 문제예요. 그거는 나중에 타점을 조절을 해도 상관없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급하게 뭐 접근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떨어지는 구간, 떨어지는 구간, 반등의 구간, 반등의 구간, 조정받는 구간, 조정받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 올려드리면요, 영상 댓글에 링크 달고 있죠. 어렵지 않아요. 요거 클릭하시고요. 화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한번 눌러주세요. 저희랑 4종목을 또 많으면 5종목을 매매할 건데 종목이라는 것이 중요하죠. 무슨 종목이냐? 저희 VIP가 실제 매매하는 종목 그대로 나갈 겁니다. 저희가 A라는 종목을 저희 회원님들한테 매수가 나갈 거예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비중은 얼마예요? 그리고 이 신호가 동일 시간대에 나갈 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음 주 일주일 동안 무료 체험을 받으러 오시는 게 아니라 저희 허브경제TV에 VIP가 되러 오시는 겁니다.
한번 경험을 해보세요. 정말로 재미있을 거고요. 나름 의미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매일같이 매주 뭐 5개, 6개 수익 시현을 했으니까 월요일에 100만원 가지고 무료 체험하셨던 분들 지금 계좌 보면 플러스 알파가 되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봐다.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지 않고 여러분들의 잔고가 늘어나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어렵죠. 믿기 어렵죠. 그래서 직접 경험을 해봐라. 우리 허브경제TV 이렇게 매매해서 매주 수익을 내고 있는 걸 직접 보여드리겠다라는 개념으로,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을 좀 초대한 겁니다. 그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지난주에 못했다, 지지난주에 못했다 상관없습니다. 지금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복잡하게 뭔가 할 거는 없어요. 아주 간단해요. 클릭 한번 끝났습니다. 그죠? 얘가 칸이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는 뭐 여기를 눌러도 되고 여기를 눌러도 되고 여기를 눌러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를 한번 눌러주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는 다 해놨고 초대해 드릴 겁니다. OT 진행을 할 거예요. 어떤 매매 할 건지, 비중 어떻게 조절할 건지 설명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아침 9시에 뭐 합니까? 우리 종목 들어갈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종목. 예, 그때 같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요. 같이 시작합시다. 예, 오늘 하루도 고생 정말로 많으셨습니다.